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카시아꿀 허니스틱 40회분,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아카시아 꿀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스틱 형태입니다. 30,000원에서 22,500원으로 할인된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지리산 뱀사골에서 온 귀한 토종꿀. 전통 방식으로 채밀한 1kg 튜브형 꿀 2개. 온 가족 건강을 책임져요. 꿀 본연의 달콤함과 풍미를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콤비타 UMF10+ 마누카 꿀스틱 4주분 득템 기회. 19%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달콤함을 만나보세요. 콤비타 정품 마누카 꿀을 간편하게 즐기며 활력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꿀의 특별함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달콤한 행복을 선물하세요. 봉아벌꿀 스틱 선물 세트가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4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답례품, 개업 선물로도 좋습니다. 1위입니다. 달콤한 꿀의 매콤함이 더해진 마이크스 핫 허니 칠리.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83g 용량으로 꿀 본연의 풍미와 색다른 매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